여호수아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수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가나안 정복 전쟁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그 차지한 땅을 어떻게 분배했느냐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지요. 이로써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됩니다. 이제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주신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라는 것을 가르치시고 거기에 관심을 기울이라 라는 명령이 나오게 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 우리가 읽었던 도피성 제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도피성에 대한 것은 민수기 삼십오 장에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 내용입니다. 아, 우발적으로 살인한 사람, 아, 그것도 부지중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수죠. 실수로 살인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을 보호해줄 그런 규례를 만들어라 라고 하신 겁니다.
아, 그 사람의 생명이 함부로 유린되지 않도록 아, 사회적인 보장제도를 마련하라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발적으로 살인을 저지른 사람 도피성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아, 그 성문 어귀에 서서 아, 성의 장로들에게 사고를 알리고, 그렇게 되면은 장로들이 그 사람을 받아들여서 고의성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근데 고의적이 아니라 부지 중에 지은 죄다라고 하면은 그 성에 머물도록 해주고, 그 사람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아, 그 성에 있다가 이제 돌아가게 되는, 아, 바로 그 제도가 도피성 제도입니다. 근데 이 도피성 제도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냐? 먼저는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지, 이 무지한 사람이 이 억울하게 피를 흘리지 않도록 하는 것은 아닙니다. 죄는 죄입니다. 그러나 아, 더 중요한 것은 뭐냐? 그 과정 속에서 복수가 계속되지 않도록 불필요한 살인이나 불필요한 원수 갚는 것을 방지하는 데 목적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그 당시 이 근중동 지역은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라는 아, 이러한 율법의 아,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족 중에 한 사람이라도 죽임을 당하면 복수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원시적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이 율법 자체는 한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아니 그러지 말아야 하는데 그 과정이 있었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연쇄적인, 연쇄적인 살인이나 그리고 원수 갚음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니 어떻게 보면은 이 죄를 죄로 갚을 수 있는 그 율법의 근본적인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하나님이 이 율법과 또한 하나님의 명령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 근본적인 목적은 사랑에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규정하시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계명을 단 두 개로 요약하셨습니다. 뭐였느냐? 다름이 아니라 사랑이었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거기에는 원수 갚지 마라. 뭐 거기에는 뭐 부모님을 공경하라. 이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 근본적인 목적이 뭐냐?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이라고.
도피성도 우리는 그 목적, 그 근본적인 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함으로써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도피성, 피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 성에 들어가면은 구원받을 수 있다, 길을 열어놓으신 것, 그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었고 우리도 서로를 사랑으로 보기를 바랬기 때문이며 더 나아가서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사랑함으로써 피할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오늘 그 피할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도피성을 주셨듯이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께 피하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하셨어요. 누구든지. 그래요. 우리가 실수로 죄 가운데 빠졌다 할지라도, 아니 의도적으로 우리가 잘못을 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피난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그 피난처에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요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다윗의 고백 아닙니까? 우리는 피해야 합니다. 아무리 길을 닦아놓고 아무리 이 도피성을 만들어 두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곳으로 가지 않으면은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 되셨음에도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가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주님께로 나아가 영원한 피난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생명을 얻을 수 있고 그 생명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 길을 알지 못해서 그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 길로 왔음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더 나아가서는 아직도 알지 못하고 길을 헤매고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이고 이리로 오라고, 우리와 함께 살자고 초청하고 권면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로 피합니다. 세상에 죽을 길이 많지만 주님 안에 생명이 있고 영원한 구원이 있기에 주님을 찾습니다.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형제 자매들도 주님께로 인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생명의 감사와 감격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